다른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점이 달라? 도로롱 도로. 중인 느낌 있지 않아? 이제 여름 온다 하면서. 근데 넓게 생각하고 있는겨.
증산이 어디야?
증산? 저기 6호선 쪽? 찌덩. 에이 예뻐. 에이 예뻐. 내가 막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가위바위보.
안녕하세요. <coughs> 너무 신나게 수다 떨고 가지고 목소리도 나갔어요. 네, 이번에 진짜 그제 어제 정신이 없어가지고 뭐 거의 영상을 이제 금요일은 그래도 중간중간 찍었고 어제는 진짜 거의 못 찍은 거죠. 그러다서 이제 오늘 또 밖에 계속 있다가 이제야 조금 앉아서 이야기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영상을 내일 올릴 것 같아요. 네, 오늘 것까지는 사실 별로 내용이 많이 없어가지고 내일까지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그래도 참 그 3일 사이에 많다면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뭔가 이제 고민하던 거를 이제 한번 아, 씨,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였네 라고 좀 밑에까지 조금 쳤다가 그래도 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또 오늘은 해결이 됐단 말이죠. 1차적으로.
그래가지고 참 사람 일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는 이게 지금 당장 나에게 닥친 엄청 큰 문제지만 해결되고 나면은 아, 또 해결될 문제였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생각보다, 그리고 제가 느낀 게 어제 뭔가 딱 그래서 아, 생각보다 너무 쉽지 않네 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갑자기 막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아, 혹시 그러니까 배가 고프면서 막 너무 진이 빠지는 느낌인 거죠, 기분이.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지금 배가 고파서 기분이 이런 건가 아니면 진짜 그 일만 때문에만 그런 건가 했는데, 그래서 막 집에 와서 치킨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기분이 한결 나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간의 욕구에 다 위계가 있는 이유가 있다. 그런 배고픔이나 이런 생존과 직결된 욕구들이 먼저 채워져야 그 위에 상위 욕구들이 채워지는 이유가 있다. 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또 참 알차게 재밌게 보냈어요. 네, 오늘 보드게임 하는데 제가 평상시에 사실 보드게임 진짜 사람들이랑 많이 할 일이 없다가 맨날 요새 계속 그 게임놀이 치료 해가지고 거기서 아이랑만 하고, 근데 그때는 제가 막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실 놀이 치료니까 조금 아이한테 교육용의 느낌도 있는 거죠. 오늘 진짜 막 한창 넷이서 보드게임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벌써 다음 약속도 잡았어요. 이래서 제가 약속이 자꾸 끊기지 않나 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잡는 것도 있는데 제가 너무 재밌으면 야, 우리 또 언제 볼래? 하고 약속을 잡아버려요. 이래서구나. 한 가지 느끼고 갑니다. 빨래가 다 됐네요. 제 빨래 소리예요. 여러분 빨래 소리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그래서 네, 오늘 지금 한 9시 반쯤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씻고 조금 논문 조금 손봐야 되는 거 있거든요. 그거 좀 하고, 네, 그래도 오늘 11시, 11시 반에는 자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어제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고된데? 이러고 있었는데 신나게 놀고 나니까 기분이 엄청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알찬 주말 보내셨길 바라고요. 저는 이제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또 내일 것까지 같이 담아서 4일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좋은 밤 되세요. 안녕. 안녕. 오늘의 저녁. 오.
안녕하세요. 네, 이것저것 또 오늘 월요일 마무리하러 왔습니다. 사실 지금 밤까지는 아니고요. 약간 늦은 저녁? 이 정도거든요. 한 8시? 이쯤 됐는데 네, 저는 이제 씻고 오늘 하루 일찍 마무리하려고 지금 마무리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바로 잘 거는 아니고 제가 지난번에 학교에서 예약 도서 찾아왔는데 트러스트라는 제목의 소설이거든요. 근데 사실 시작은 했어요. 근데 진짜 쬐끔 읽고 더 못 읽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책 좀 읽다가 자려고요. 게다가 내일 또 7시 PT라서 이게 7시 PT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10시 출근인 날은 사실 또 8시는 받으면 받을 수야 있는데 사실 그 되게 맡아가지고 그 다음에 출근하기까지가 그냥 7시로 잡았습니다. 제가 일찍 자야죠. 이렇게 어른이 돼가는 걸까? 11시에 자고 6시 반에 일어나는 삶. 이런 게 스스로 다음 날의 체력에 대해 책임지는 어른의 삶일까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막 늦게 자도 다음날 어떻게든 일어나서 살고, 그러니까 사라지니까, 아, 나 내일 막 수업 있는데, 아, 나 일찍 가야 되는데 하면서도 사실 진짜 사라지니까 막 밤늦게까지 놀고 그런 건데, 이제는 아는 거죠. 나 늦게 자면 내일 하루 종일 골골댄다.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책임감을 <laughs> 가지고 저의 체력에 살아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내일 PT고 그리고 나선 다 개인 운동이라서 사실 지난주 운동을 별로 못 갔어요. 지난주에 4번 갔죠. 월, 화, 목, 금. 그중에 금요일 PT였고. 그래서 이번 주는 그래도 5번 가려고. 사실 최대 6번이긴 한데 제가 갈 수 있는 게 왜냐면 일요일은 이제 안 가니까 헬스장이 안 열어요. 근데 6번 다 가는 거는 진짜 간혹이고 4번은 이제 아, 그새 또 습관이 됐다고 4번 가면은 아, 나 이번 주 약간 최선을 다하지 않은 느낌인 거예요. 약간 5번 정도가 평균을 유지하려고 하는데 지난번 주엔 4번 갔으니까 이번 주엔 5번 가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아하. 다들 월요일 어떻게 보내셨어요? 이번 주는 진짜 오랜만에 공휴일이 없는 주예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살짝 아, 이번 주 좀 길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다행인 게 지난주 상담이 2건이 종결을 해가지고 이번 주 목요일은 상담이 없어요. 그래서 되게 아, 그래도 어떻게 보면 좀 여유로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여유롭진 않을 수도.
방금 머릿속으로 이번 주에 할 일이 막 이렇게 스쳐 지나갔네요. 근데 그걸 지금 생각하진 않고, 사실 어젯밤에 친구랑 얘기하면서도 그랬거든요. 막, 아, 아유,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나도 이거 해야 되는데, 근데 뭐 지금 당장 안 할 거면 우선은 자야지. 그게 남는 거지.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아니면, 물론 그 일들에 대한 스트레스나 압박감이 있을 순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가 할 일이 아니라면은 우선은 그냥 지금 이 순간 내가 누릴 수 있는 거에 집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내가 어쨌든 마음으로도 뭐 육체적으로든 아니면 정신적으로 이제 충전이 돼서 그 일을 할 때 스퍼트를 낼 수 있단 말이죠. 그 강약 조절을 결국 내가 스스로 할 수밖에 없다는 걸 진짜 뭐 나이가 들수록 뿐만 아니라 뭐 한 달 한 달이 지날수록 또 더더욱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어른이 되는 삶일까요? 저 오늘 되게 어른인 척 많이 하나요? 약간 별로였다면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근데 그렇잖아요. 많이 이제 일이 바빠지고 그러다 보면은 약간 밥 먹으면서도 일 생각나고 뭐 자기 씻으면서도 일 생각나고 그럴 수 있는데, 우리 지금 이 순간 그때그때를 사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보자고요. 나를 위해서. 네, 그렇습니다. 약간 이번 영상은 제가 그래도, 물론 어제 오늘 또 말에 한번 열기 시작하면 우닥닥닥 하긴 했는데 좀 정신 없었던 금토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조금 오히려 월요일 한 주 시작이지만 오늘에야 약간 다시 페이스를 찾은 것 같고, 여러분께서 좋은 주말 보내셨길 바랍니다. 비록 많이 부족한 영상이지만 그래도 즐겁게 봐주셨길 바라고요. 저 이제 맨날 마무리 때마다 끼워 넣을 거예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만약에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도 해주세요. <laughs> 어머, 그럼 저는 이만 오늘 하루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안녕.